아, car number one. 아, this five number.
아, 여기서 티켓을 뽑으면 되는 거야?
그치, 여기서 왕복 티켓을 받아야 하는 걸로 알고 있어.
아, 유후인. 유후인 갑시다.
유후인, 어, 세이안 료칸?
星セイヤ。セイヤね。
예, 예.
날씨 너무 좋다.
다행이다.
응. 그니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えー、チェックインスリー。
예, 예.
예, 예, 그.
オーケー。で、キャリーだけここ置いて おきま
예.
아, 예, 네, 네.
すね。わかりました。
저거 뭐
난 약간 촌을 좋아하나 봐.
그런가 봐.
예쁘다. 안녕.
표독스럽게 생겼어.
어, 진짜. 졸린다, 쟤, 지금. 미양미양. 이거 진짜 운행하는 차야?
몰라?
진짜 신기하다.
하지 않을까?
아, 운행하는 차다. 헉, 짱 신기해. 와, 저 차도 너무 귀여워.
자기 이런 감성을 했잖아.
응. 진짜 일본 같아, 이제. 어제까지 일본 아니었어.
어, 여기. 여기서 그냥 먹자. 비싸도 어쩔 수 없다. 먹자. 예, 예, this.
우와.
엄청 커.
헉, 진짜 크다.
와.
우와.
앞에 사람. 미르히 본점?
아, 미르히. 맞아?
미르히 본점 아니야? 여기가?
여기야? 이거 괜찮은데? 이거 토끼랑.
어, 귀엽네.
아, 학도 괜찮은데?
어, 학도 괜찮다, 야. 저거 하나만 남았다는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은데? Last piece.
근데 흰색이 제일 예쁘긴 해.
Get get. 어. 이거 한 개, 에, 에, 에.
뭔가 선물할 만한 사람 있을까?
뭐 어르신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음, 이거 너무 귀엽다.
이런 거 뭐 판다도
아, 귀여워.
이런 것도 귀엽네.
진짜. 음, 아기자기하네.
이런 거 하나 사가실? 아, 가게들이 문을 닫거든.
귀여워. 나 저기 좀 사진 찍고 싶은데?
이런 거 좋다.
오, 괜찮은데? 음, 도시락. 귀여워. 어, 갖고 싶어. 에바야?
이건 좀.
아, 얘는?
얘는 괜찮아.
아, 귀여워. 얼마야? 이,
이천오백삼십 엔?
음,
아니, 삼천육백삼십 엔이네?
음, 어때?
삼백삼십 원.
자기가 산 거보다 똑같나?
육십 엔?
근데 진짜 맛있다. 완전 너무 부드러워.
응, 음, 진짜 맛있긴 해.
응. 쟤네 뭐 혹시 굶기나?
응, 응. 백 엔 넣고 하나 해서 돈 먹이 주는 거네. 그 맞나?
응, 귀여워.
아, 맞네. 기니피그도 있네?
귀여워. 여기 애기들 오면 진짜 좋아하겠다.
캣 뭐 카페라는데?
왜 이렇게 비싸?
캣 포레스트.
무민샵, 앨리스샵. 부엉이가 행복을 가져다 준대.
그래서
여기도 있어. 키키스. 이야, 여기도. 아까 거기 있던 거 다 있네.
다 있어. 사진은 내가
이거 살까?
얼마? 천구백팔십 엔?
응.
거의 이만 원 가까이 할 텐데 괜찮아? 가격? 이거 근데 그 저런 거 귀엽다.
이게 귀엽다고? 귀엽네? 귀여워.
오, 이거 이 매장에서만 판매한대.
어, 근데 이거 좀 사고 싶다.
미피야?
응.
음.
어, 이런 건 조금 괜찮은데? 귀여워. 살까? 미피 밥그릇. 근데 이제 이건 밥 다 먹어야만 알 수 있어, 미피인지.
밥그릇은 됐고 이런 걸 이런 걸로 차라리 어, 차라리 얘는 계속 볼 수 있으니까.
<laughs> 어, 받침대. 좋은 생각인데?
쟤도 음식 담으면 없어지고 모르잖아.
그렇네.
와, 이 바나나 두 개 저기 올라가고 뒤에.
아니, 아니, 이렇게.
아, 어, 자기 집에 둘 데가 없는데?
그냥 안 살란다.
왜? 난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안 살래, 그냥. 포레스트 쿠키도 이 매장에서만 판대. 근데 비싸다.
내일 아침 오던가. 야, 구백오십 원?
옛날 우유래요. 시원한 우유. 우유, 우유. 하고?
오늘 주제가 힐링이었는데 갑자기 유튜브에 나오는 거 다 찍겠다고. 하?
원래, 어, 온 김에 다 해야 되는 거야.
아니 근데 하루에 갈 수 있는 코스를 짜야지.
그 다 당일치기 코스였어.
자기 위치도 모르고 일단 가야 한다고 하니까 이제 내가 너무 난감했지.
아, 위치는 뭐 다 모르는 거지. 근데 누가 알고 가는데.
이거 말고.
아까 좀 적당히 해.
어, 저기 여기 아닌가?
아, 저 수국 핀 거 하며 풍경 지긴다.
여기서.
긴린코호수가 이렇게 요게 다네, 그지?
응, 그게 다야.
음, 여기 이렇게 둘레길 쭉 걸으면서 마음에 드는 곳에서 사진을 찍으면 됩니다. 음, 풍경 너무 예쁘다. 와, 여기 찍으라는 이유가 있었네. 빛 나오는 거 봐라. 미쳤다. 긴린코 호수 투어 완료. 안녕. 이제 체크인하러 고고싱.
야.
아, 네.
今どうですか？
아. 방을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굉장히 일본스러운 느낌 물씬 나는. 이야, 여기 유카타랑 이제 타올 있고요. 이부자리가 이렇게 네, 있습니다. 방이 이렇게 생겼어요. 꽤 넓은데 생각보다.
이 방이 다른 데 중에 네, 네 군데 중에서 제일 넓은 데라고 했잖아.
여기에 이제 마실 거 컵 이렇게 있고, 요거 물이고, 요거 요게 사케래. 맞지? 사케지?
음, 사케.
시원한 물도 이렇게. 이야, 역시 비싼 숙소는 물이 있는 거였어. 그리고 여기가 세면대하고 여기가 화장실인데 화장실이 엄청 미니미하게 귀엽게 이렇게 음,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건 쓰레기통인가 보다. 너무 귀엽다. 여기가 침실. 여기가 바로 온천. 크, 진짜 이 개별 온천이 있는 이게 진짜 료칸의 엄청난 장점이죠. 여기서 이제 샤워를 하고서 온천으로 들어갑니다. 음, 짜자잔. 이렇게 바깥이 보여요. 좋구만. 지금 유카타 완전 잘못 입었어요.
누가?
우리 둘 다.
왜?
매듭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 매듭은 뭐 괜찮아.
음, 근데 잘 모르겠으니까 그냥 밥 먹으러 갈게요. 고고. 귀여워, 쪼리. 아, 이걸 이렇게 주시는구나. 헉, 우와, 맛있겠다.
Sorry.
네?
Do you know sukiyaki?
스키야키.
Do you know shabu shabu?
음.
Sukiyaki, shabu shabu means
예.
음.
shabu suki.
샵, 샵스키?
아, 샤브샤브.
아, 아,
예, 예. 마시게? 아.
아, 쿨러.
음.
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튀긴. 짠. 오늘도 고생했어.
어, 괜찮은데?
오.
음, 난 맛있는데? 하이볼 마시고 싶어. 시원하다.
그래? 난 매실주라.
아, 와규 근데 질이 너무 고급지고 너무 좋다. 오.
Bread.
아,
아, 오이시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美味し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Made.
아, 혹시 더
Can can I taste this 이거?
어.
Can can I take this one?
I made.
Made?
Yeah.
어, 와우.
<laughs> 오케이.
<laughs> 더, 더 맛있어.
One more.
어.
Okay.
아저씨 너무 귀여우시다. 음, 푸딩. 음, 엄청 시원하다.
그래?
음. 저녁 먹고 산책할 겸 유후인 코스모스를 가고 있습니다. 자, 유후인 코스모스. 대빵큰? 진짜 큽니다, 여러분. 텐진에 있는 코스모스랑 비교가 안 돼. 와우, 와우. 어, 애초에 코스모스 자체가 화장품이 많이 없구나.
그래?
지금 없어, 여기도. 자, 저희는 이제 편의점과 코스모스를 털어왔고 마지막 날 밤을 즐기기 위해서 이제 편의점과 마트를 털어왔습니다. 일단 얘 우리나라에서도 이거 있었던 것 같기는 한데 오징어 튀김인데 근데 좀 싼 것 같더라고. 이게 백 몇십 엔이라 가지고 샀고, 그리고 이거, 이거는 추천템으로 돼 있길래 궁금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슈가, 어, 슈가 버터, 어, 샌드인데 여기 사이에 있는 이 크림이랑 이게 진짜 개맛있대요.
버터 무슨 버터 쿠키?
이따가 한번 먹어볼 거고, 그리고 요 푸딩, 요거 이제 또 유명한 템이기 때문에 이게 자지 푸딩이래. 자지 푸딩. 어, 발음에 주의해야 합니다. 네. 그리고 요거 이제 자가비랑 비슷해서 이것도 인기 많은 감자 과자인데 얘는 치즈 맛으로 사봤고, 이거는 박몽몽 씨가 고른 건데 솔직히 왜 샀는지 잘 모르겠는 카라멜 팝콘이고, 얘는 허니문 쿠키, 이것도 박몽몽 씨가 뭐 지가 먹겠다고 이제 샀고, 이거는 요것도 좀 인기템으로 나와 있는 걸 많이 봐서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그죠.
백팔 엔밖에 안 해가지고 하나에 한 삼백 원 꼴이잖아, 그지? 천 원대의 어떤 간식이라 가지고 얘도 괜찮은 것 같아서 사봤고요. 그리고 마실 거는 이거는 박몽몽 씨가 고른 링고 맛 뭐 무슨 음료인 것 같고 사과 주스. 그리고 이거는 좀 유명한 템인데 말차 라떼 궁금해서 사봤고, 그리고 술은 제가 고른 술은 요거 잭 다니엘 코카. 이게 코카콜라 제로로 만든 하이볼이거든요. 코크 하이볼. 그래서 너무너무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코크 하이볼은 한국에서 아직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박몽몽 씨가 고른 술은 산토리 리치 맛. 자, 웃긴 거는 요거를 우리가 먹고서 내일 아침 여덟 시에 이제 조식을 먹어야 된다는 <laughs> 점.
금방 또 그, 배 꺼진다.
그만 배 꺼질 거라 생각해, 진짜로?
아유, 당연하지.
아까
지금도 좀 꺼졌는데.
온천을 즐기고 이렇게 마지막 날 밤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하고 사케하고 이거 어땠는데?
자기 다리 나와. 일단은 이렇게 해서 한번 샷. 네, 온천 즐기고 왔고 이제 야식 파티 그리고 이제 인기템이라고 하는 친구들을 좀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진짜 맛있을지 기대가 되는군요. 자, 뭐부터 먹어보지? 자, 요 우유는 아까 우리 무슨 뮤지엄, 무슨 <laughs> 뮤지엄에 있는 옛날 우유래요.
백화? 어, 백화점
이게 미도리 옛날 우유. 아, 기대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생겼고 얘를 어떻게 뜯으면 되는 거야, 근데?
빠진다.
아, 아 이렇게 종이 덮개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마셔볼까요? 짠. 음,
와, 이거 완전
아니 그냥, 그냥 우유거든? 근데 달아.
음.
단 걸 넣어서 단 게 아니로, 아니고 은은한 고소한 단맛.
담백, 어, 고소한 그 담백한 요구르트.
아, 얘는 무슨 맛이더라?
완전 어릴 때 마시던 그 진짜 아기 때 좋아하던 그 요구르트 맛.
음, 약간 쿨피스의 우유 탄 맛인데
아, 근데 더 맛있어.
맞아. 근데 나는 이게 훨씬 더 맛있어. 와, 이거 옛날 우유 추천합니다. 나는 이거를 이거랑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추가 버터 샌드 쿠키. 아, 얘가 이렇게 낱개 포장이 되어 있고 세 개짜리예요, 이거는. 먹어볼까? 짜잔. 이렇게 생겼고요. 어, 얘가 이렇게 진짜 샌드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먹어봐. 음,
음,
잘 어울려.
진짜 잘 어울릴 것 같다.
우유랑 잘 어울려.
음, 우유랑 잘 어울려.
먹어봐. 음. 내가 사실 이 디저트 산 그게 다 계획이 있었어?
와, 음, 그래서 그렇게 오래 걸렸구나.
아, 근데 이 우유가 너무 맛있다.
진짜.
기가 찬다, 기가 차. 이게 샌드에 있는 그 과자가 엄청 얇고 바삭해. 가볍고 바삭. 약간 페스츄리 같이? 인기 있는 이유가 있네. 음, 존맛 인정합니다, 이거는. 자, 몽몽씨가 고른 허니문 쿠키. 이 허니문이 시리즈가 여러 가지더라고요. 오, 이거 생각보다 좀 많이 들어있네. 음, 요렇게 생겼고.
음, 음, 진짜 허니 맛이 나는데?
음.
<laughs> 오, 신기하다. 약간 생긴 거는 약간 사브레 약간 그렇게 생겼는데 그냥 버터 쿠키 맛이 아니고 달달구리한 그 꿀향에 싹 들어가 있어서 어, 이것도 괜찮네.
음. 와, 근데 왜 라면이 땡지? 라면 그 칼칼한 국물.
왜 아까 컵라면 안 샀어 그러면? 나는 컵라면 많이 봤거든. 그 추천템에 컵라면 항상 있잖아.
음.
어, 살까 하다가 아니 그렇게 밥을 많이 먹었는데 설마 먹겠나 이 생각하고 난 안, 안 집었는데.
나도 그 생각하고 안 집었는데 한참 나갔다, 뭐 들어갔다가 나오니까 살짝 좀 꺼지는데?
적당히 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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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내일 아침도 먹어야 되잖아. 여덟 시 밥 먹을 수 있어?
밥
평소에 먹어? 안 먹잖아.
먹지.
그러니까 이제 그 먹으려면 라면 그런 거 먹으면 안 돼. 절대 못 먹어, 라면 먹으면. 허니문 시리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다음 뭐 먹어볼까요? 자가비 치즈맛. 어, 일단 안에 요렇게 생겼고, 오, 자가비보다 좀 더 퀄리티가 좋아 보이는데? 음, 생각보다 담백하다. 이걸 딱 먹으니까 음료로는 얘가 땡기네. 자, 이제 이걸 먹을 차례입니다. 톡톡 쏘는 친구를 먹을 차례입니다. 코크 하이볼 중에서도 제로 코카콜라로 만든 잭 다니엘 코크 하이볼. 와우!
어떤데?
막 맛없다까진 아닌데 좀 코카콜라 그 제로의 인위적인 그 인공 감미료 맛이 좀 거슬리긴 하다 확실히. 자, 얘는 칠 도거든요?
어?
칠 도인데 막 나는 맛없는 정도까진 아니야.
맛없어.
근데 아무튼 그 저 자가비 요거랑은 아주 음, 궁합이 좋네. 역시 저런 단달, 달달한 술은 요런 거랑 먹어야지. 이어서 이거랑 먹겠습니다. 아, 오징어. 오징어 튀김 과자예요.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서 사 먹으면 한 봉지 무조건 사, 오천 원 하거든. 근데 이게 아까 백 몇십 엔이었단 말이야, 내 기억에. 이백 엔 안 넘었어.
맞아.
그래서 샀는데 괜찮은 것 같아. 음. 아, 이 친구 기대됩니다. 이야. 아, 짠. 음.
오, 되게 신기한 맛인데?
음.
엄청 달달하게 생겨갖고 겁나 달 것이다 생각했는데 그렇지가 않고 조청 유과의 그런 단맛에다가 간장 맛이 살짝 나는데? 단짠 단짠 그런 맛이야.
맞아. 근데 조...
그 연 만들 때 나는 그 딱 그 단맛이야. 이것도 괜찮다. 떡이 근데 약간 쫀득쫀득한 게 아니라 찐득찐득해. 다 이빨에 달라붙는 밀떡 아니고 쌀떡 느낌?
음.
음, 그런 떡 맛인데 음, 괜찮아. 음. 편의점에서 백팔 엔에 이 퀄리티 와우, 박수 치겠습니다. 이것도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라겠고요. 얘는 별로 궁금하진 않지만 자, <laughs> 호로요이. 얘는 리치 맛이고, 자, 이거는 박몽몽 씨가 샀으니까 박몽몽 씨가 드시죠.
그 리치 향이 좀 나. 나긴 나.
음, 음.
더 확실하게 났으면 좋겠는데 안 나는데요?
확실하게 나는데요? 리치향 모르세요?
제가 그쪽보다 리치를 한 천 개는 더 까먹지 않았을까. 그건 그냥 완전 사과 맛. 사과 주스.
얘는 넘어갈게요. 별로 안 궁금하니까 얘도. 자, 요거 대망의 요거. 나 이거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 이거 우리나라에 없어. 아야타카 말차라떼. 음, 와. 근데 이거는 말차를 좋아해야 맛있을 것 같아. 생각보다 라떼 느낌 별로 안 나. 그러니까 녹차 향은 강한데 밍밍해. 이런 그 이, 이 우유 먹다가 이 라떼 먹으니까 잉? 이게 무슨 우유야 이런 느낌이야. 음. 일본 오면 한 번쯤 마셔볼 만하다. 두 번, 세 번까지 먹을진 잘 모르겠고.
음.
아, 팝콘 넘어갈게요. 예. 이거! 이거 짱 유명하잖아. 나 이거 너무 궁금했어. 아, 이거 되게 약간 되게 찰랑찰랑해.
그 수준은?
액체처럼 생겼어.
음.
아, 액체처럼 생겼지만 그래도 푸딩은 푸딩이다. 되게 부드럽다. 잘 안 떠질 정도로. 응. 이렇게. 와우. 이거 진짜 신세계.
우리 오늘 그 밀크 푸딩 먹었던 거랑은 비교하면 어때?
미안한데 이게 더 맛있어.
그래? 이게 더 낫다.
진짜 이게 더 맛있지.
이게 더 낫다.
그러니까 미르이 푸딩도 근데 맛이 없진 않았거든 분명히.
음.
근데 얘가 너무 맛있네. 와, 무슨 편의점 푸딩이 이렇게 맛있지? 에바 아니야 근데 진짜? 아, 이거 미쳤네. 이거 진짜 맛있네. 이걸 어떻게 맛있다고 설명을 해야 하지? 완전 부드럽고 완전 진해. 많이 달지도 않고 꼬숩하면서 부드러운 그런 맛입니다. 뭐 그래서 검증이 끝났습니다. 결론. 사람들이 맛있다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오늘 마지막 날 밤인데 어떠셨나요?
벌써요? 오늘 힐링이 목표였는데 마음은 좀 힐링을 했어. 몸, 몸은 못했어.
너무 더워.
아니 그래도 어제 그저께보단 낫지. 어... 근데 확실히 료칸을 오니까 진짜 일본 왔다 약간 이런 느낌이야.
음.
그전에는 그냥 해외 도시 그냥 놀러 온 그런 느낌이었고, 근데 이제 그냥 풍경이나 이런 게 되게 일본스럽고 뭔가 이런 유카타를 입고 뭔가 이런 그러니까 타다미 방을 쓰고 이런 게 이제 일본스러운 그런 느낌이 나는 거지.
오늘은
자, 아무튼 이렇게 마지막 날 밤이 저물고 우리는 내일 아침에 조식 먹고 아홉 시 반에 나가서 뮤지엄 보고 이제 열한 시에 또 탑승을 해서 하카타역으로 가서 마지막 이제 돌아갈 때 이제 뭐 사갈지, 그치, 그렇게 하고 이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념품 같은 거 사고.
음, 너무너무 즐거운 여행이었어요. 고생도 많이 했지만 이만 이제 자보도록 할게요. 안녕, 바이.
그렇지.